자, 아까 3-1번이 생각보다는 좀 쉽게 풀리기는 했지. 그러니까 너무 도형이 기하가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할 수도 있고, 너무, 할 수도 있지만 우선은 너무 어렵게는 생각을 안 하고 기본적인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로 최대한 풀어내려고 하는 걸로 연습을 해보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그 다음에 3-2번. 요거는 우선은 뭐 6점에 9점이니까 당연히 어렵기는 할 거고. 다, 그래서 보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고 그 이유를 설명을 해라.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크게 보면, limit, 다시 한번 이거 키워보자. 자, 3-2번을 여기다 이제 쓰면 limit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b1 벡터에 그 다음에 i가 1부터 n까지 bi야. 자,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요게 무슨 의미냐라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I가 1부터 n까지. 그러면 이게 그러면 b1, b2, b3 쭉쭉쭉 bn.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여기를 우리가 뭐 아까는 우리가 A로 놨지? 그래, 뭐 A로 놔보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를 O로 놔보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B1이잖아. B1. 이렇게 가는 게 지금 B1이거든. 자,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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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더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벡터를 더하기 값으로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이 B1 벡터는 1로 가는 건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걸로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기가 다 B1 이렇게 되겠지? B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보자. B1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A, O, O로 벡터로 갔다가 더하기 OB1 이렇게 되는 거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얘는 AO 더하기 OB1, OB2 이렇게 되는 건 줄 알겠어? 자, 그러면 쭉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보자. 여기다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B1 더하기 자 B2 자 쭉쭉쭉 더하기 이제 BN으로 갈 텐데, 자, 얘 얼마라고? AO 더하기 OB1, 얘는 AO 더하기 OB2, 자, 얘는 AO 더하기 OBN이겠지. 근데 우리가 이제 N이 여기 있거든? 여기가 이제 BN이고 그렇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요 위에 우리 지금 보면 n이 7일 때는 우리가 팔각형을 그렸지. 그러면 n일 때에는 n 플러스 1각형이겠지? 자, 한번 0벡터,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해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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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오는 것도 다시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5, A5 더하기 5A를 우리가 그냥 B, 여기다 B0라고 해보자. 그러면 5, B 0인데 얘가 A겠지. 그래서 0벡터야. 자, 그러면 요거를 다 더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어차피 0벡터고 더하는 건데 여기가 얼마야? 우리가 알고자 하는 얘겠지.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bi라고 부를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해봐. 그러면 AO가 얼마야? 몇 개 있어? n 플러스 1개의 AO가 있어. 내가 이거 왜 해준 거냐면 혹시 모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요 점일 수도 있는, 그러니까 요 점이 하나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물론 이제 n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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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왜 그러는 거냐면 쭉쭉쭉쭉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가지고는 쭉 하면 얘 지금 다 더해봐봐. 얘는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1에 AO겠지만 얘는 이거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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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더하면 이게 0이야. 이게 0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되게 중요해. 여기가 0이라는 거. 다 그래서 내가 이것까지 더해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요렇게 나와. 아, 얘 0이고 그러면 결국은 a 플러스 n 플러스 1에 AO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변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가면 B1에 그 다음에 n 플러스 1에 AO다. 이렇게 될 것 같아. 무슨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러면 얘 빼면 limit 다시 한번 써보면 n이 무한대로 가고 n 플러스 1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b1에 그 다음에 AO야. AO 뭐야? 이거거든? 그 다음에 B1은 이거야. 아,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얘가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내적을 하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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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내가 저 3-1번에서도 그랬었지. 3-1번에서도 얘 이렇게 갔을 때, 얘 이렇게 갔을 때, 얘 아까 뭐라 그랬어? 이 B2, B5 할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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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해서 코사인 세타라고 그랬지. 정사영 똑같아. 얘 어떻게 내려? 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직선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얘 얼마야? 그러니까 5 A B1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내려서 지금 얘 그거에 얘 그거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나 얘랑 같지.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겠어? 자, 그러면 여기 곱하기 여기겠지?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n 플러스 1에 5a 코사인 세타를 해야 이렇게 되겠지? 곱하기 2 5a 코사인 세타고 그 다음에 b1. B1은 우선은 뭐, 그러니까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겠지? 뭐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볼까? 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거야. 얘가 이제 이렇게 되면 얘 두 배 해준 거잖아. 얘 두 배 해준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다시 요게 아니라 우선은 B 이렇게 해볼까? 우선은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자. 얘가 지금 2분의 1 B1이지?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2분의 얘가 2분의 1이니까 그래서 2분의 n 플러스 1에 b1의 제곱일 것 같아. 자, 뭐 이런 느낌으로 하여튼 가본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이 상황을 다시 한번 놓고 보자. 얘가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봐보자. 자, 얘가 어떤 원 위에 있어. 이런 원 위에 있는 거 알겠어? 이런 원 위에 있는 거야. 이런 원 위에. 그러면 이거 지금 얼마라고 그랬어? n 플러스 1각형이라고 했었지.
그러면 2파이지. 총 2파이지? 360도니까 2파이에서 얘 B1 이거 얼마야? 2파이에서 n 플러스 1을 한 거지. 그러면 요거는 반은 n 플러스 1에 파이겠지. 그러면 우선은 얘가 얼마야? 반지름이? 뭐 반경 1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1, 요거 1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얘는 이거의 사인 그거지. 자, 그러면 어떻게 보자. 다시 A, B, 1. 자, 다 구했어. 솔직히 다 지금 다 구했어. 자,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다시 한번 식을 한번 써보자. 식을 한번 써보면 n 플러스 1에 곱하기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b1이야. b1이고 a5인데 OA 벡터랑 그러니까 이렇게랑 그러니까 이렇게인데 그러면 우리가 얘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A 그러니까 B1에 이렇게랑 그 다음에 OA의 코사인 세타인데 그러니까 얘인 거잖아. 그러면 얘가 얼마라고? 얘가 얼마라고? 그러니까 얘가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2분의 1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게 얼마라고? 사인에 1, n 플러스 1의 파이. 얘가, 그치? 그거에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 있고 limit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2에 사인의 n 플러스 1의 파이네. 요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2에 n 플러스 1로 되고 사인의 n 플러스 1의 파이의 제곱이야. limit고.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되게 어려울 수는 있어. 지금 여기서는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삼각함수의 극한이 들어가. 자, 그러면 미적분의 기하까지 합쳐진다라는 거야. 그러면 사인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 사인의 limit가 n이 무한대로 만약에 간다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해볼까? 그냥 t가 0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sin t분의 t가 얘가 1이잖아.
우리 알고 있는 거지. 그러면 얘가 t를 n분의 1로만 치환을 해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에 사인의 n분의 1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얘 밑에 똑같이 해줘야 되겠지. 똑같이 똑같이 해주면 얘 어떻게 돼야 돼서 n 플러스 1에 파이를 해줘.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n 플러스 1에 파이를 없던 거를 해준 거니까 여기다가 n 플러스 1에 파이에 이거를 제곱을 다시 한번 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1이야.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얘 제곱으로 가고 얘 이렇게 남지. 얘 하나 남지. 자, 그러면 얘는 1이고 파이 제곱에 2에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야. 아, 근데 이렇게 지금 곱하는 거거든? limit 취하면 n이 무한대로 가지. 얘는 상수지. 그러면 아, 그래서 0. 어렵지, 어렵지, 어렵지. 이 문제는 생각보다는 좀 어렵기는 했었어. 어렵기는 했는데 우리가 지금 확인이 됐던 거는 벡터에서의 원에서의 벡터 이렇게 각형을 이렇게 해서 하면 우선은 그게 0벡터가 된다. 0벡터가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3-1에서도 나왔었던 정사영 그거 이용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각함수 극한 들어간다는 거. 삼각함수 극한 들어가서 내가 요거 하나 써놨던 거야. 요거 하나. 요거는 알고는 있어야 되는 우리의 그 극한값이겠지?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미적분의 그거고. 그래서 요게 1로 가기 위한, 요게 1로 가기 위한 어떤 작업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극한값을 구했다라는 거. 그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3번 완료를 했어.